거꾸로 거슬러 가네. 와, 이건. 그럼 진짜로 그걸 하려는 거야, 정말? 물론 몇 달 안에 건설을 시작할 수 있어. 집 짓는 얘기구나. 돈을 잘 나눠야 할 거야. 하지만 돈 문제만이라면 할 수 있지. 멋지다. 그렇게 아름다운 곳에 가지고 싶은 집을 짓다니. 결혼식도 그 등대 옆에서 했었지. 안 그래? 그곳이 특별한 이유는 그뿐만이 아니야. 거기에 얽힌 이야기가 많다고. 엔딩 모른 것 같아도 약간 궁금하지 않습니까? 축하한다, 너희 부부. 건배. 그래, 건배. 바람 좀 쐬고 올게. 금방 올 거야. 나도 이때면은 꽤 간만이구만. 그렇지? 요즘 같은 시대에 도시 몇 개 떨어진 것 가지고 이렇게 만나기 힘들 줄이야. 여전히 과묵하구만. 그렇지? 그래. 그래도 집에서나 아니면 이사벨이랑 있을 땐 그나마 말이 많아지더군. 그냥 자네가 어색한 것 같아. <laughs> 내가 나쁜 놈이었구만. 어? 아, 그래. 그 뒤로 리버에게 그 일을 말한 거겠지? 말했지. 어떻게 받아들였어? 전반적으로는 잘 감내하고 있지만 조금 거슬리는 게 있어. 사고가 난 뒤로 이 이상한 종이토끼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지. 종이토끼? 응, 무지하게 많이. 나도 내 딸을 위해서 종이로 토끼를 접어준다고. 별일 아니잖아? 내 생각엔 그거랑은 다른 것 같아. 토끼를 접는 거 말곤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아, 하루 종일. 우리 집은 말 그대로 종이토끼로 가득 찼어. 리버의 상태를 생각하면 그런 것 하나쯤은 생길 수 있다고 이사벨이 말하지 않았어? 그랬어. 하지만 이번엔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 뭐냐고 물어도 대답을 해주질 않아. 대신 텅 빈 눈으로 날 바라볼 뿐이야. 내가 뭔가 해주길 바라는 것 같아. 그리고 또 이상한 거라면 내가 그녀에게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아, 뭔가. 이사벨한테 물어봤어? 응, 이건 리버랑 얘기해봤지만 소득은 없었대.
난 질문을 할 입장은 안 되지만 이건 말해줄 수 있을 것 같네. 난 너랑 중학생 때부터 알고 지냈어. 그리고 넌 그때부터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는 걸로 유명했지. 그런 생각들은 전부 다 네 상상일 뿐일 수도 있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누군가가 내게 그런 말을 할 때면 꼭 뭔가 잘못되어 있었지. 하지만 그래, 한번 믿어보지. 네가 맞을지도 몰라. 모른다고? 난 항상 맞아, 존. 잠깐만, 그럼 존도 그 토끼들이 뭔지 모른다는 거야? 토끼 이야기는 그만 잊어도 돼. 그거보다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이 기억은 공간에 제약되어 있어. 근데 기념물은 어디에도 없다고. 걱정 마, 기념물은 존에게서 받아내면 되잖아. 어떻게? 내게 맡겨. 잠깐 바텐더한테 다녀올게. 왜 또 나야? 나는 로잘린 하고 싶다고. 뭘 드릴까요? 헤이요, 올리브 피클 한 병 될까요? 물론입니다. 현금으로 결제하시나요? 아니면 카드? 수표요. 죄송합니다. 수표는 안 받는데요. 장부에 달아주세요. 잠깐만요. 혹시 돈이 없단 소립니까? 너 다시 시작해. 어서오세요. 뭘 드릴까요? 역시 기억 속이니까 안 편하군. 티 왕창 받을 겁니다. 너 정말 어지간한 게 아니구나, 리엘. 긴장할 필요 없어. 골 때리네. 어라, 혹시 거기 즐기고 있는 게 올리브 피클인가요? 예, 올리브 애호동지십니까? 예. 올리브 피클을 새로 받아온 참이죠, 여기. 합석해도 될까요? 물론이죠. 거기 앉으세요. 같이 비우면 되겠군요. 가장 미각기는 꺼줘, 지금 바로. 아, 맞다. 얘 올리브 피클 싫어한다 했는데. 난 왜 그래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든. 복수한다. 올리브 피클의 이 형용할 수 없는 맛을 입에 담아두고 있었습니다. 정말 환상적이지, 맞죠? 어떻게 사람이 이런 걸 구역질 난다고 하는지. 천천히 드세요. 두 병이나 있으니까. 어우. 그래, 얘 고생했네. 올리브 피클 싫어한다 했는데.
이거 리버 얘기 아니야? 제발 닥쳐줘. 뭘 하려는 안심해. 쉿. 똑바로 하고 있다고. 헐크스메이시. 정말 이상한 주문을 외우는구만. 난 진지하게 하려고 하는데 네가 자꾸 분위기를 깨먹잖아. 시도할 가치는 충분했군. 이번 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안 어렵네. 어디가? 이거 눌러야지. 리버 얘기가 아니네. 진짜 이거 거꾸로 가네. 젊었을 때로 왔다. <laughs> 미치파노마. 되도 않는 중국어 하지마. 알게 뭐야. 우린 지금 이 가느다란 깃대 위에 있고 땅으로부터 200억 나노미터 위라고. 뛰어내려. 이 정도로는 안 다치거든. 말이 돼? 스카이다이빙이나 마찬가지라고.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서 나갈 수도 없어. 이럴 수가. 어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난 이 장소 밀어버렸어. 에바 무슨 쫄았군. 너도 뛰어내려야지. 넌 안 뛰어내려? 너도 뛰어내려야지. 왜 이렇게 버려진 거 맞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그렇겠지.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요즘 배들은 알다시피 어디든 GPS가 붙어있고 그거면 충분하지. 저 리버. 여긴 나에게도 꽤 소중한 장소야. 그래서 나 말이지. 지금 우리 꽤나 살림이 자리 잡혔잖아. 꾸준히 저축하면 몇 년 안에는 이곳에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꽤 빠듯하겠지만. 창문을 통해 그녀를 볼 수 있을 거야.
매일 아침, 매일 밤, 늘 함께야. 또 기분 내키면 언제든 찾아올 수 있어. 그녀는 다시 외롭지 않을 거야, 존. 그녀가 누군데? 아냐? 매일 그녀를 바라볼 수 있어. 응, 그렇게 될 거야. 그녀가 누군데? 궁금하게. 잘 됐네. 농담이겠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잘 알잖아. 열차 추돌 사고를 본 느낌이야. 결말로 이어지는 과정에 비하면 결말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행복하다는 거지. 다음으로 가자. 음, 잠깐만. 지금 저 등대를 보고 아냐라고 불렀던 거지, 맞지? 아, 저게 등대가 아냐야? 그럼 리버스는 등대 때문에 수술받는 걸 포기한 거야? 이건 좀 많이 심한데? 그랬지, 그래도 말이야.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겠는데? 이건 우리랑 관계없는 일이야. 리버시는 우리 고객이 아니야. 아냐를 입수했다. 아냐가 등대였다니. 어디가? 그럼 다시 가야 돼? 아, 여기 있다. 아, 진짜 왜 이렇게 애매하게 되는겨? 아, 됐다. 리버? 잠깐만. 이거 확인하고 가야지. 젠장, 이걸 또.
나머진 됐어. 확인 안 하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군. 피아노. 낡은 베이비 그랜드 피아노. 도대체 이걸 어떻게 올린 거야? 인정. 됐어? 기억 안 줘? 그 화 생각보다 재밌는걸. 나도 그렇게 생각해. 참 웅장한 이야기겠어. 됐다, 됐당, 됐당. A4 한 박스. 아, 이것들이 어떻게 될지 알 것 같군. 왜 쟤는 기억 안 줌? 이 새벽에 머리카락을 자른 거야? 지금 적고 있는 건 뭐야? 이때부터 이상했던 거야? 토끼. 당신 자리에 놔둔 토끼 봤어? 응. 그 토끼 설명 좀 해줘. 뭐? 토끼를 설명해봐. 노란색이었어. 또? 조금 뚱뚱하더라. 토끼 보고 뚱뚱하다고? 그리고 그냥 종이 토끼였어. 그거 말곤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걸. 오늘 이상해, 리버. 뭔가 맘에 안 들어? 리버? 넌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지금 데자뷰를 절실하게 느끼고 있어. 그녀의 상태를 잘 알 것 같아. 하지만 그거라 쳐도 이건 너무 이상해. 그렇다면 그녀가? 너도 그렇게 생각해? 아마도 내가 어떻게 알아? 하지만 네가 말했듯이 우리 고객님은 그녀가 아니야. 우리 월급을 줄 것들이나 찾아보자. 어? 뭔디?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 자른 거 버린 거구나. 이날부터 종이로 토끼를 접기 시작했나 보네, 그치? 머리카락을 왜 자른 거야?
정말 이걸 또 해야 돼. 이걸 또 해야 돼. 쉽네요, 정말. 정말 쉬웠다고 한다. 근데 계속 해야 되니까. 아, 정말. 저기 오리너구리. 아니었다. 이거 진짜 힐링된다. 감동 게임인데 힐링받고 있어. 여기가 집이 있던 자리네, 그렇지? 아직은 없던 집이지만. 근데 말이지, 왜 이렇게 넓고 위험한 곳에 사람들이 꼬이는 거지? 고소공포증을 입수했다. 고소공포증? 그때 당신이 내게 반한 게 그것 때문이야? 뭐? 응. 그럼 지금은? 그건 그냥 일부였던 것 같아. 봐, 오래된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하기 좋은 때는 아니지만 리사가 나한테 꼭 진실을 말하라고 하더라. 우리 첫 만남을 그런 식으로 망친 건 정말 미안해.
뭐야, 이 조잡한 가방은? 아냐가 있는 데까지 던질 수 있어? 잘 모르겠는데 해볼까? 해줄래? 리버, 미쳤어? 거기서 떨어져. 방금 본 기억에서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진 않네. 연결되어 있을까? 아마도? 여기 볼까? 그녀가 왜 머리를 자른 거지? 난 장발이 좋아. 네가 장발이 좋은 거랑 뭔 상관이야? 아, 짱 쉬운데. 가방이었다. 그쵸? 짱 쉽죠? 둘은 언제 처음 만난 거겠지? 같은 사람은 없어, 존. 나랑 리버가 같은 증상을 겪었지만 우리 생각이 똑같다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너라면 어떻게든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어떻게든. 처음에는 모든 게 정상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리버는 전보다도 훨씬 더 내게 냉담해졌어. 진짜 머리 길었네. 같은 방에는 있을 때도 리버는 거기 없는 것 같아. 내 가슴이 아프다고. 사랑꾼이네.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 리버의 생각은 나도 몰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바라지. 하지만 그게 적극적이 되는 거랑은 전혀 별개라고 봐. 리버가 감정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게 아니야. 리버는 늘 거기에 있다고. 안 그래? 이거 게임 소리 적당합니까? 그저 리버가 널 믿어주는 것처럼만 있으면 되는 거야. 하지만 그것도 힘들어. 날이 가면 갈수록. 나도 알아.
얘랑 니콜라스랑 부부고? 잠깐, 그럼 이사 당신은 왜 이리 정상이야? 응? 오해는 하지 말고 리버랑 같은 상태잖아? 뭔 상태인데 그게? 그렇지, 어릴 때 나도 리버랑 같은 증상이 있었어. 적당하다니 다행이군요. 정상인? 그거 알아? 난 리버가 불쌍하기도 하지만 부럽기도 해. 난 배우잖아. 평생을 배우로서 살아왔으니까. 무대 위에서도 무대 아래서도 사실상 살아있는 모든 순간. 난 꽤 익숙해졌어. 연기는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니까. 그래서 내가 정상으로 보이는 거야. 하지만 리버는 연기를 해본 적이 없어. 리버는 모두에게서 동떨어져 있고 다가오려는 생각도 하지 않아. 그게 리버의 선택인지 리버의 한계인지 용기인지 겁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내가 더 이상은 연기를 할 수 없을 때가 언젠간 올 거야. 그때가 되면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다는 걸 알겠지? 사람들이 알고 지내는 이사벨은 전부 다 가면이야. 진짜 나는 예전의 세상과는 동떨어져 버렸어. 결국 마지막에는 리버가 부러워질 거야. 어라? 저 여성은 만난 기억이 없는데? 왜냐하면 만난 적이 없으니까. 우리 일하고는 관계없어. 가자. 와, 진짜 BGM 짱 좋은걸? 사람들이 다른 사람 얼굴을 더 잘 기억하기만 해도 세상은 훨씬 보기 좋아질 거야. 새로 나온 거라도 있어? 아니. 지금 뭘 읽어? 벌거벗은 임금님. 어릴 때 정말 좋아했어. 지금도 좋아하는 거야. 지금도? 물론 좋아해. 좋아하는 이유는 좀 바뀌었지만.
난 어릴 때 애니모프 시리즈를 좋아했었지. 나도 알아. 결혼식 때 어머님께서 당신한테 선물한 책이지. 아, 그랬지. 솔직히 좀 이상한 결혼 선물이지. 아마 내가 어릴 때 굉장히 빠져있던 게 아닐까 싶어. 왜 이제는 안 읽는 거야? 응? 차고에서 봤어. 완전히 먼지에 쌓여있던데? 뭐 이제 그 책에선 졸업했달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거 아동용 도서잖아. 어린이들 책은 읽으면 안 돼? 가슴이 따뜻해진다고. 그렇겠지. 나 이 책 살까봐. 제 안티 발렌타인이 되어주세요. 리버, 이건 꽤 신선한걸? 리버? 데이비드는 뭐로 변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요. 잘 모르겠구나. 무슨 이야기 중이세요? 애니모프 시리즈 이야기예요. 읽은 적 있으세요? 아니요? 예. 진짜로? 어느 정도는? 우와, 우와. 데이비드의 변한 모습이 뭔지 알고 있어요? 어, 몰라. 아닌 것 같은데요? 걱정 마렴 내가 알아보마. 아, 딴 사람한테 가서 찾아야 되는구나. 여기 있을 것 같아. 토비아스가 매, 라이첼이 불곰, 제이크가 호랑이, 마르코는 고릴라, 데이비드는 코브라, 캐시가 늑대. 코브라, 코브라. 코브라가 영어로 뭐지? C O C C 코? 검색해보자. C, 맞네. C O B R A B.
아, 맞아요. 코브라였어요. 이 멋없는 변신 말고 옛날 변신들을 계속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정말 멋졌는데. 애니모프 입수.